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몸으로 하는 레슨이 아니고 자리를 잠깐 옮기겠습니다. 몸으로 하는 레슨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좀 보드에다 써서 오랜만에 그 쓰는 내용을 가지고 할 건데요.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그 홀별 확률 이야기. 네, 김프로가 제가 수학을 전공했잖아요. 그래서 수학적으로 좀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수학이라고 얘기해도 이건 산수에 가깝습니다. 산수입니다. 산수. 자, 그 TV에서 무슨 말을 많이 하냐면요. 그 중계를 할 때, 선수들 중계를 할 때, 아, 이 파5에서는 버디를 잡아야 되는 홀인데요 라든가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파4나 파3에서는 그런 말을 별로 안 하는데, 이상하게 파5만 가면 좀 어려운 홀 빼고는 대부분이 아, 이 홀에서는 반드시 버디를 해야 되는 홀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왜 그런 얘기를 하는 거며, 그 다음에 상급자로 가면 갈수록 파3를 어려워하는데, 사실은 초급자들이 파3를 되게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죠. 제일 쉬운 홀 중에 하나라고 인식을 하고, 거꾸로 상급자들은 파5를 조금 쉬워하는 반면 초급자들은 파5를 되게 어려워합니다. 그 어려워하는 이유가 뭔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이 보드를 이용해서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요. 그냥 한번 아, 그렇구나 <laughs> 이러시면 됩니다. 좀 더 이렇게 샷을 할 때, 아, 이런 얘기가 있었으니까 내가 좀 더 열심히 해봐야지, 이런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가볍게 좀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 김프로가 이렇게 좀 써놨어요. 홀별 확률 이야기. 뭐 이렇게 대단한 건 아닙니다만 홀별 확률 이야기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기본적으로요, 어떤 게 있냐면요, 제 생각인데, 보통 제 생각이기도 하고 일반적으로도 그렇게 많이 하는데, 일반적으로 백돌이들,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10개 치면은 한 5개 정도 자기 생각에 맞는 거를 초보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10개 중에 5개가 백돌이, 백돌이. 그 다음에 보통 10개 중에요, 6, 7개. 10개 중에 6, 7개가 되면은 이제 약간 좀 올라가죠. 90대 초반이나 80대 후반. 이건 뭐 중급자라고 치시죠. 중급자. 자, 상급자는 좀 얘기가 달라지죠? 상급자는 8개 중에 9개입니다. 8개나 9개가 맞으면 상급자. 혹은 프로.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파3. 파3를 그린 on 될 때까지만 생각해 보면 파3에 그린 on을 되려면 한 번만 치면 됩니다. 한타. 그죠? 파4. 파4는 일반적으로 두 번을 쳐야 되죠. 두 번. 파5. 이거는 일반적으로 세 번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요즘에 김프로가 초보자인가 봐요. 예, 파5가 좀 성적이 안 좋아요. <laughs> 이상하네요. 예. 자, 아무튼 간에 파3, 파4, 파5가 있죠. 자, 이걸 수학적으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 자, 백돌이가 파3에서 one on을 시킬 수 있을 확률은 요거죠, 요거. 예, 10분의 5니까 2분의 1입니다. 즉, 10번 치면 5번은 on이 되는 거고, 둘 중에 한 번은 무조건 on이 된다고 보는 거죠, 확률적으로. 자, 요거, 요거, 요거. 그 다음 요거, 중급자. 중급자. 10분의 6, 7이죠? 그래봐야 얼마죠? 2분의 1보다 살짝 높습니다. 예? 2분의 1보다 살짝 높아요. 자, 그 다음에 프로는 10번 중에 8번, 상급자. 그래, 10번 중에 8번이라고 치면 확률적으로는 5번 중에 4번이니까 뭐 쉽게 생각하면 그냥 생각하시죠. 이거를 그냥 10분의 8 이렇게 쓰시죠. 자, 그러면 얼핏 생각하면 이 중급자와 초급자는 별 차이가 없어요. 그죠? 10분의 6이나 2분의 1이나 이건 거의 도찐개찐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프로들하고 상급자는 저 뒤에서 치니까 좀 이야기가 달라지지만 초중급자는 거기서 거기에요. 그러니까 뭔가 자신감을 갖는 거죠, 초보자들이. 그리고 초보자들이랑 같이 치면 초보자가 먼저 쳐가지고 on을 시켰을 때 중급자가 이씨, 나는 on을 못 시켜 이러면 약간 이상해지니까 사람들이 좀 두려움이 떠는 거죠. 그래서 파5는 사실은 요런 분들이 조금 어려워합니다. 어려워하다기보다는 조금 껄쩍지근하게 생각을 하죠. 껄끄럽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파4로 넘어가 볼게요. 자, 파4는 얘기가 여기서부터 서서히 달라집니다. 자, 백돌이가 2분의 1, 10분의 5예요. 그러니까 2분의 1이죠. 10분의 5라고 합시다, 그냥. 예, 남들도 전부 분모를 10으로 쓰니까. 자, 파4에서 두 번 연속 잘 쳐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10분의 5 곱하기 10분의 5예요. 그 백돌이가 파4에서 on을 시킬 확률은 100분의 25죠. 즉 4분의 1이네요. 네 번 쳐서 한 번 on을 시킬 수 있는 확률이죠. 그 다음에 요 중급자 10분의 6이니까 중급자의 경우는 10분의 6이니까 어떻게 되죠? 10분의 6 곱하기 10분의 6 요렇게 되니까 100분의 36. 별 차이 없네요. 예? 25는 36이나. 이게 4분의 1이고 이게 대략 보면 5분의 3분의 1쯤 되네요. 그죠? 3분의 1.
그러니까 별 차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프로들은 어떻게 되죠? 10분의 8이니까 100분의 8, 8이 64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거죠. 그죠? 100분의 64니까 굉장히 높은 거지. 프로들은 100분의 64. 이렇게 되죠. 2분의 1이 넘네요. 그죠? 그래서 점점 상급자로 가면 갈수록 긴 홀이 되면 될수록 성적이 좋아지는 겁니다. 게다가 퍼터도 잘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파5에서는 어떻게 되냐. 자, 파5라 이거예요. 파5. 백돌이가 어떻게 되죠? 네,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 된다. 10분의 5 곱하기 10분의 5 곱하기 10분의 5니까 이 사람들은 1000분의 5, 5, 25에 5를 곱하면 125인가요? 이렇게 됩니다. 확률이 엄청나게 줄어들어요. 그죠? 거의 뭐 10분의 1의 확률입니다. 그러니까 파를 할 수 있을 확률이 10번을 쳐서 이게 그거예요. 티샷, second shot, third shot. 10번을 쳐서 거의 한 번이 될까 말까라는 얘기예요. 1.25. 10번을 치면 1.25예요. 근데 중급자들의 경우 어떻게 되냐? 10분의 6이라고 쳐도 6, 10분의 6, 10분의 6. 1000분의 6, 6에 36에다 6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 36에다가 6을 곱하면 6, 6에 36, 3, 3, 6, 18, 216. 이렇게 되네요. 확률 두 배로 올라가죠? 125에서 216이니까. 그러니까 중급자들이 이 사람들보다는 두 배로 잘한다는 거예요. 옆에서 3프로 할 때 혼자 보기하고 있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프로들 보겠습니다. 프로나 상급자. 자, 10분의 8, 10분의 8, 10분의 8. 8, 8에 64에다가 8을 곱하면 4, 8에 32, 3, 6, 8에 48, 512. 이렇게 되죠. 1000분의 510이니까 2분의 1이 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regular on이 두 번 치면 한 번 이상은 regular on을 한다는 얘기고, 초보자들은 10번 쳐서 한 번 하고 중급자들은 10번 쳐서 두 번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프로들이나 상급자들이 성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 예? 제가 옆으로 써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홀별로 확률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 수학적인 접근이긴 한데 이게 사실 수학은 아니잖아요. 예? 산수잖아요. 산수. 구구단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핸디라든가 이런 것들도 전부 평균에 의한 치기 때문에 자기가 하다 보면 아, 이런 차이가 있구나. 자기가 하다 보면 항상 핸디가 나오게 돼 있어. 이건 뭐냐면 항상 평균의 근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잠깐 알려드렸지만 초급자들이 왜 파5를 어려워하는지, 그 다음에 상급자일수록 왜 파5를 쉬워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봤어요.
그러니까 항상 뭐라 그럴까, 요런 어떠한 그 수학적인 그 확률이 있으니까 내가 너무 무리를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너무 소심하게 친다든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내가 스코어를 정상적으로 작성해서 내가 난 중급자야, 아니면 난 상급자야, 아니면 난 초급자야 라고 했을 때 여기서 보시면 초급자들은 그냥 파3에서 과감하게 티샷 하시고 파5에서는 조금이라도 몸을 사리시라는 거죠. 예? 그래야 좀 더 좋은 성적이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거 김프로가 처음 얘기해 주는 거죠, 이런 거. 예, 아마 딴 데서 들어보신 적 없을 겁니다. 그냥 한번 쓱 한번 듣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예. 김프로가 좀 이런 얘기도 좀 해드렸는데요. 이거 전공이 좀 다르니까 이런 게 좀 가능한 것 같아요. 네, 어떠셨어요? 예, 자기가 지금 제가 세 가지 예를 들었지만 초보자냐, 중급자냐, 상급자냐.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이 컴퓨터 앞이나 지금 요 스마트폰을 들고 계신 제 구독자 어디에 속하시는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아, 난 어디에 속해? 아, 그러고 보니까 난 파5 잘 못했어 라든가 난 초보자구나 역시. 네, <laughs> 이런 생각들 좀 하셔가지고 좋은 성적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어요. 네, 아무튼 간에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밤에 좀 건강 조심하시고요. 밤에 항상 그 문을 좀 닫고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저께 라디오를 봤더니 긴팔을 좀 들고 다녀라. 아침엔 좀 쌀쌀하고 아침 저녁엔 정말 쌀쌀하더라고요. 낮엔 무지하게 덥고. 그래서 그런 좀 건강에도 좀 유의하시고 2달 정도 남은 성수기, 골프장 성수기 멀리 가시더라도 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또 10월이면 단풍도 좋잖아요. 단풍 구경 한번 가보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김프로는 또 다음에 좀 더 좋은 레슨과 큰 레슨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